혹시 구독, 좋아요 안 누르셨나요?
진실된 마음으로 즐겁게 사냥해라.
에옹스. 에옹스.
령고갈로 타격이 컸지.
Oh my god.
전투는 영원히 계속된다. 숲이 너를 도울 것이다.
코쟁이?
그래도 내 축복을 거두진 않으마.
최선을 다해볼게요.
아유, 고양이 팔아야 되네. 아니면 이대로 넘기거나. 아니, 이, 이번 턴만 보자 한번.
언젠가는 더 강해질 것이다.
요번 턴만 봅시다 한번.
네 가치를 증명해라. 자신을 증명했구나. 저 찬란한 빛이 보이느냐?
야, 고양이 버리자 그냥.
최선을 다해볼게요.
좋은 거래였다.
김장해. 김장해 그냥. 어디까지 할진 모르겠지만.
아직 만회할 기회는 있다. 자신을 증명했구나.
미분자가 되겠는데 이거? 얘 버리고 얘까지 낼 수도 있는데 이거 한 턴만 참읍시다 이거. 왜냐면은 다음 턴에 장신구 턴이긴 한데 팔 골드에 업하면 구 골드죠? 이거 하나 돈이 모자라 지금. 하나 팔고 업해서 이거 사야 될 수도 있음. 그리고 이거 내면은 필드 꽉 차있을 때 뒤져요. 그래서 그냥 하나만 내는 게 나아.
경의를 표하지.
사턴이네.
잘 싸웠다, 필멸자.
그럼 안 내도 되고. 으, 고민도 고민. 팔, 십일, 십삼, 십사, 십오. 엄, 아!
우물에 독을 풀어라.
좆됐다. 이거 쓰면 내 마릿수가 안 나오거든요. 얘를 버려야 돼. 미친, 그럴 수 있어?
사냥 실력이 훌륭하구나.
아니 이건 또 뭐냐? 아니 벌써 개사기 쳤네 미친.
어떻게 대비할 것이냐? 내겐 자격이 있다.
자, 생각을 합시다 이거. 얘는 진짜 쓸모가 없네. 어... 리븐이냐 또 미분자냐 아니면은 메타조냐 켈투냐. 메타조 뽑는 게 낫긴 한데 안 나올 가능성을 배제할 수가 없어가지고.
야, 이거는 켈투를 한번 보자.
나약한 것들 같으니.
아, 근데 이거 돈이 안 되네. 지금 먹어야 된대 이거. 아니다, 그냥 다음 턴에 두 개를 먹자 그러면.
눈물이 별로 없지. 사냥 실력이 훌륭하구나.
어허. 어허. 설마 이걸 파밍 못한다고? 와, 진짜 쓰레기 게임이네 그냥. 이게 이걸 못해?
잘 싸웠다, 필멸자.
아, 진짜 개쓰레기 게임 진짜. 아, 메타조. 아, 리븐 나왔다 그래도.
최종 형태를 갖추고 일어나라. 최종 형태를 갖추고 일어나라.
무서워서 죽겠지.
오케이, 황리븐. 아, 이, 아, 아까 누구냐? 이 해야 되는데. 잠깐만. 이기려면은 내가 지금이라도 성장이 좀 잘 돼 있었어야 했는데 그게 지금 안 돼가지고 이거 황리븐 합친 다음에 바로 그거 나와야 돼요. 그거 안 나오면 이게 성장 못 따라잡아.
네 성공에 경의를 표하지.
딱 버려야겠다. 파밍을 못하네. 얘 버리고 이쁜자 하나 더 합치고 블랑쉬를 키우면 그래도 될라나 좀? 천벌 못 발라가지고 이게.
자신을 증명했구나.
내가 하수인을 소환할 때마다 그 하수인에게 천보부여? 이거 아니면 이거거든? 블랑쉬한테 천보부여 괜찮을 수 있는데 여기선 또 뭐가 나올지 몰라. 이거 미분자 나오는 거 아니면 딱히 의미 없거든요. 그리고 미분자 사실 나온다고 쳐도 나온다고 쳐도 이미 켈트로 만들 수도 있고 이미 다 상점에서 나오면 되는데.
네 군대에서 단연 돋보이는구나.
오. 내 시나리오대로 가긴, 가, 가긴 갔어. 근데 블랑쉬 두 개를 키울 자리가 없거든요. 왜냐면 이거 하나 넣으면은 끝나니까.
네 군대에서 단연 돋보이는구나.
아, 애매, 애매하네. 일단 넣자.
좋은 거래였다.
이거 복사하는 것도 일단 하진 않을게요.
경의를 표하리.
아니 지금부터 넣어야 졸라 키울 수 있는데 괜히 이거 복사하면서 하다가 성장 한 턴 늦춰져가지고 죽을 수도 있어. 아, 근데 생각을 잘해야 된다 이거. 이 사실 얘네들이 나와가지고 천보 이거 먹는 것도 <clears throat> 좀 구려서 안 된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다섯 번이면은 지금 얘 나오고 얘 나오고 얘 나오고 얘 천보 부여까지 하는 것까지 나오긴 해. 그래서 나쁘진 않아가지고
큰 공을 세웠구나. 이때를 위해 최고의 하수인을 남겨
하, 복사할 수 있는데 자리가 없잖아 또 이거 때 키우려면은. 이것도 좀 안 볼게요. 이거 어차피 자리가 없는 상태라 빼는 것도 애매하고 얘 합치거나 얘 합치거나 둘 중 하나밖에 없어서 롤 치고 찹시다 그냥.
혼자서는 이길 수 없다. 혼자서는 이길 수 없다. 네 힘은 영원하다.
아, 어. <clears throat> 아 근데 메타조가 이거 하나만 발동시킨 게 진짜 너무 꼴받긴 하거든요. 아니면 아예 메타조를 쓰지 말고 송장 관리는 황금문 두 개를 넣는 거지. 그건 좀 에반가? 아니 블랑쉬를 한 마리만 키우기에는 얘가 내가 얘를 집은 이유가 없어. 그러면은 아 얘를 안 만나네.
잘 싸웠다, 필멸자.
차라리 그냥 얘 만나서 빨리 죽여버리는 게 나은데. 지금 황금 합치는 거 말고 다른 거 할 게 없어요. 이런 것도 아니야. 이거 합치려면은 쌍두 대결 소모하지 않고 그냥 집어야 됨.
야발.
영원한 힘을 품고 있구나.
내 어쩔 수가 없는 게 할 게 없잖아. 안, 여기서 안 빼는 게 훨씬 더 센데 그냥 이렇게 가야 돼요. 아니, 얘가 졸라 무서운데 얘가 지금 최대딜이 아니라 십이 딜을 때렸거든요, 얘를. 야, 내가 얘를 이긴다면은 십오 뎀을 때려서 이긴다면은 나한테도 약간 승산이 있는 거야. 그러면 발라드 가수 초상화 두 개라고? 아, 근데 얘가 이거를 육, 육 턴, 육 턴에 이걸 황금 만들었어. 그리고 드러스트까지 뽑았어요. 심지어 이지랄도 하고 있어. 심지어 이것도 있어. 아, 야, 다시 보니까 개미친 새끼네 이거. 진짜 졸라 사기친 애거든요. 아, 그래서 돈이 없다는 절대 아니고 이 친구 손이 느리길 바라야 되는데, 아, 근데 진짜 이거는 상점 잘 나오는 거 말고는 답이 없다 이건. 정말 다행인 거는 이제 걸빙이 사라져가지고 켈투 블랑시 이런 거는 못하게 해주고. 야, 근데 내가 켈투 블랑시 할 수도 있네 그러면. 어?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너는 가장 밝은 별이로구나.
아, 이겼어 이겼어. 내가 켈투 블랑시를 한다. 야, 내가 그걸 생각을 못했네 근데. 근데 일단은 한 방에 뒤질 체력은 아니니까 이게 어떻게 나오는지 보고 한번 판단해 봅시다 한번. 야, 씨, 한 방에 죽였는데. 내가 좀 약하긴 했어.
잘 싸웠다, 필멸자. 하나 더 고용하는 게 어떻겠느냐.
아니야, 근데 얘를 십이 뎀 때렸으면은 별로지 않을까요? 얘네 애초에 약하기도 했고. 아, 내가 할만할 것 같기도 한데 근데.
너는 가장 밝은 별이로구나.
여기. 야, 뭐야, 내가 이기네? 아이, 뭐야 이 씨. 괜히 쩔었잖아. 야, 그럼 켈트 블랑시 할 필요도 없겠다 이거. 그래서 딱 되죠? 얘까지 나오면 딱 소모하는 거고. 이십육, 일 남았네? 운 봐 진짜. 근데 방심하면 안 돼요. 방심하면 안 돼. 합쳐야 돼. 그러니까 좀 나오라고 제발.
잘 싸웠다, 필멸자.
Oh my god.
다행히 이제 손이 느린 친구여가지고 내 바람대로 되긴 했네.
네 힘은 영원하다.
여기. 아, 안되죠, 안되죠. 근데 이게 이 장신구도 심지어 두 개나 받았네. 저것도 사실은 점검 같은 거 없으면 큰 효율 못 내요, 사실. 아, 지, 지.